천재는 어릴 때 이미 결정된다. 이 연구 하나로 끝납니다. 노벨상 수상자, 올림픽 챔피언, 이 사람들 어릴 때 천재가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이렇게 말해왔죠. 지금 잘해야 커서도 잘한다. 과연 이 말 사실일까요? 독일 카이저슬라우테른 란다우 공대 연구팀이 노벨상 수상자, 올림픽 메달리스트, 세계 1위 체스 선수 등 3만 4천 명이 넘는 월드 클래스 인재를 분석했습니다. 결론은 이거였습니다. 어린 시절 상위권이 성인기 세계 최고가 아니다. 세계 10위 체스 선수 중 성인이 돼서도 세계 10위 안에 든 사람은 단 10%뿐. 육상, 학문, 음악 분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릴 때 두각을 드러낸 인물과 성인이 돼 세계 최고가 된 인물은 거의 겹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노벨상 수상자들은 어땠을까요? 연구 결과 이들은 어린 시절 성과가 평범하거나 오히려 평균 이하인 경우도 많았습니다. 대신 공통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하나에 올인하지 않았다. 세계 정상급 운동선수, 어린 시절 평균 2개 이상의 다른 종목 경험 노벨상 수상자, 전공 외 다른 학문 직업 경험 풍부. 연구팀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다양한 경험이 문제 해결 능력과 학습 유연성을 키웠을 가능성이 크다. 이 연구가 말하는 핵심은 단순합니다. 조기 성과가 미래 성공 보장해주는 것이 아니라 늦게 성장해도 세계 최고가 될 수 있다. 그리고 더 중요한 한 문장. 어린 시절 성과로 인생의 한계를 정하지 마라. 지금 느린 것 같다고요? 지금 남들보다 뒤처진 것 같다고요? 그건 실패가 아니라 아직 성장 중일 뿐입니다. 진짜 천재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하는 사람입니다.